CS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제4장 인격을 넘어서 또는 삼위일체를 이해하는 첫걸음 네 번째 주제입니다. 좋은 전염. 이번 장은 다음과 같은 그림을 그려보는 것으로 시작할까 합니다. 책상 위에 책이 두 권 있는데 한 권이 다른 책 위에 얹혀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때 위에 있는 책을 위에 있게 해주는 것, 즉 지탱해 주는 것은 분명히 아래에 있는 책이겠죠. 이를테면 위에 있는 책이 책상의 표면에 닿지 않고 약 한 2인치쯤 위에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래 책이 떠받쳐 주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아래 책을 A라고 하고 자, 위에 있는 책을 B라고 합시다. 그러면 A의 위치는 B의 위치의 원인을 지금 제공하고 있죠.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두 책이 원래부터 계속 이런 위치에 있었다라고, 물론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겠지만 하나의 예로서 지금 이야기합니다. 한번 상상을 그렇게 해보자라고 하는 거죠. 원래부터 계속 이런 위치에 있었다, 이렇게 상상해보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 B의 위치는 언제나 A의 위치에서 나온 결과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B가 이런 위치에 있기 전에 A가 먼저 이런 위치에 있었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원인이 먼저 있고 결과가 다음에 나타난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이죠. 물론 대개는 원인이 먼저 있어야 결과가 나타납니다. 오이를 먼저 먹어야 그 후에 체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모든 원인과 이 결과가 다 그런 건 아니죠. 제가 이 점을 왜 중시하는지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원인과 이 결과가 동시에 나타나게 이제 책을 놓는다고 했을 경우에 어떻게 놓으면 되냐면, 처음부터 A라고 하는 책을 밑에 또 B라고 하는 책을 위에 이렇게 두 개를 포갠 상태에서 동시에 그냥 책상 위에 올려놓게 되면은 원인과 이 결과가 동시에 나타나게 되겠죠. 자, 본문으로 또 가겠습니다. 앞에서 저는 이 정육면체가 하나의 입체인 동시에 6개의 정사각형이듯 하나님은 하나인 동시에 삼위인 존재라고 이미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 삼위가 서로 어떻게 연관되는지를 설명하려면 그 사이에 마치 선후 관계가 있는 것처럼 들리는 말들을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삼위의 첫째 위를 성부, 둘째 위를 성자라고 부르죠. 그리고 첫째 위가 둘째 위를 낳는다 또는 생산한다라고 말했죠. 여기서 만든다가 아니라 낳는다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 첫째 위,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이 생산하는 것이 그 자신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성부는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유일한 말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 말은 성부가 성자보다 먼저 존재했던 것 같은, 예를 들어서 인간의 경우에 아버지가 아들보다 먼저 존재하는 것처럼 그런 인상을 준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부와 이 성자 사이에는 선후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하나가 다른 것보다 먼저 존재하지 않으면서도 그 근원이나 또 원인이나 기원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중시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성부가 존재하기 때문에 성자가 존재하죠. 그러나 성자를 낳기 전에 성부만 계셨던 시간은 단 한순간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설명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저는 책 두 권을 상상해 보라고 했고 대부분 여러분들은 제 말대로 하셨을 것입니다. 즉 여러분은 상상하는 행위를 했고 그 결과 머릿속에 그림 하나를 얻게 되었죠. 자, 이때 상상하는 행위는 그 원인이고 머릿속에 그 그림은 결과죠. 자, 그렇다라고 해서 상상하는 행위가 먼저 있었고 그 후에 그림이 그려진 것은 아니죠. 상상하는 순간 이미 그림은 그려져 있었습니다. 물론 그 그림을 계속 머릿속에 떠올리고 있는 것은 여러분의 의지겠죠. 그러나 그 의지적인 행위와 머릿속의 그림은 정확하게 같이 시작해서 정확하게 같이 끝나게 됩니다. 따라서 어떤 영구적인 존재가 영구적으로 어떤 것을 상상하고 있다면 그 행위는 영구적으로 하나의 그림을 산출해 내겠죠. 그리고 그 그림은 상상하는 행위와 똑같이 영원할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등불에서 빛이, 난로에서 열이, 이 정신에서 이 생각이 흘러나오는 것처럼 이를테면 성자도 성부에게서 영원히 흘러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동시에 계속 흘러나오는 거죠. 성자는 성부의 자기 표현이죠. 그런데 성부가 말씀하시지 않는 순간은 단 한 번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쯤에서 무언가 짐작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빛이나 열 같은 이 묘사는 자칫 성부와 성자가 두 인격이 아니라 두 물체인 듯한 그런 인상을 줄 수가 있죠. 결국 성부와 성자라고 하는 신약 성경의 그 묘사야말로 우리가 그 대체물을 만들어낸 그 어떤 묘사보다 훨씬 더 정확하다라고 하는 점이 드러났죠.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말들을 제쳐두고 다른 것을 찾게 된다면 언제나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돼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몇 가지 특정한 사실을 분명히 설명하기 위해서 잠깐 동안 다른 묘사들을 빌릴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경우에도 반드시 성경으로 되돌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묘사하는 법은 당연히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잘 아시겠죠. 그는 성부와 성자의 관계야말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어떤 관계보다 첫째 위와 둘째 위의 이 관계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아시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게 바로 이 사랑의 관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의 관계. 성부는 성자를 기뻐하시고 성자는 성부를 공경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잠시 이 사실을 갖는 실제적인 중요성에 한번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부류의 사람이든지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하는 성경 말씀을 인용하기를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안에 적어도 두 인격이 있지 않은 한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는 이 말은 무의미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한 인격체가 다른 인격체에게 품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면 세상이 창조되기 전까지는 사랑이 있었을 수가 없죠. 물론 세상 사람들은 우리와 아주 다른 뜻에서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말의 진짜 속뜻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즉, 사랑의 감정이 어디에서 어떻게 생기든 또 무슨 결과를 낳든 상관없이 무조건 존중해야 한다는 뜻에서 하는 말이죠. 물론 사랑의 감정을 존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할 때의 뜻과는 확연히 다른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생생하면서도 역동적인 사랑의 활동이 하나님 안에서 계속되고 있으며 이 활동이 모든 것을 창조해 냈다라고 지금 믿고 있는 것이죠. 아마 이것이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가장 중대한 차이점일 것입니다. 즉 기독교의 하나님은 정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러니까 심지어 한 인격체로만 그치는 분이 아니라 역동하며 약동하는 활동, 또 생명, 일종의 그 드라마에 가까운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경건치 못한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는 일종의 그 춤에 가까운 분이십니다. 춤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계속 활동적이고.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의 연합은 그 연합 자체를 또 하나의 인격체라고 해도 될 만큼 아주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인 줄 알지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아시다시피 사람들은 가족이나 클럽이나 노동조합으로 모일 때에 그 가족이나 클럽이나 조합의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이처럼 그들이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각 개인이 함께 모였을 때는 각기 따로 있을 때와 다른 특정한 방식으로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이죠. 마치 일종의 공동인격이라도 생겨난 것처럼 말이죠. 물론 그것은 진짜 인격체는 아닙니다. 인격체와 비슷할 뿐이겠죠. 그런데 이 부분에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의 생명이 결합될 때는 진짜 인격체, 즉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제3위인 하나님이 실제로 나오시기 때문이죠. 이 셋째 위를 신학적인 용어로는 성령 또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죠. 이분은 다른 두 하나님보다 다소 모호하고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염려하거나 놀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은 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 대개는 성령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성령은 항상 여러분을 통해서 움직이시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성부가 여러분의 앞, 저기에 계시는 분이고 성자가 여러분의 옆에서 기도를 도우시며 여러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이렇게 바꾸시는 분이라면 성령님은 여러분의 안 또는 뒤에 계시는 분이시죠.
아마 제3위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꾸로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 오히려 더 이해하기 쉬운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은 먼저 사랑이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그 사랑은 인간을 통해서, 특별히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의 영, 성령님이죠. 영원 전부터 성부와 성자 사이에 있어온 그 사랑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을 과연 중요한 문제를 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문제죠. 이 삼위 하나님의 생명이 보여주는 춤, 또 드라마, 그 양식 전체는 우리 각자의 생명 속에서 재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게 되면 우리 각 사람은 그 양식 속에 들어가야 되고 그 춤에 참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외에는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은 전혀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나쁜 것뿐 아니라 좋은 것도 전염이 되죠. 따뜻해지려면 불 가까이 가야 됩니다. 몸을 적시려면 물속에 들어가야 되겠죠. 기쁨과 능력과 평화와 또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그것을 가진 이 존재에게 가까이 다가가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그 속으로 아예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들은 하나님이 아무한테나 나누어 주시는 상품 같은 것들이 아니죠. 실제의 중심에서 솟구쳐 올라오는 그 능력과 아름다움의 거대한 분수입니다. 그 분수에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은 물보라에 분명히 젖을 것이고 다가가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메마른 상태에 머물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합한 사람이 어떻게 영원히 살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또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이 어떻게 시들어 죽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지 삼위 하나님의 그 생명 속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될까요? 여러분은 제가 4부 1장에서 그 낳는 것과 만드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말한 내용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낳으신 존재가 아니고 만드신 존재이죠. 즉 자연 상태 그대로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조상이죠, 조상. 이를테면 조상일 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에, 즉 영적인 생명은 우리에게 없죠. 바이오스, 즉 얼마 못 가서 소모되어서 사라질 생물학적인 생명만 우리 가운데 있을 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가 제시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하나님이 그 뜻대로 하시도록 자신을 그분께 맡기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생명에 동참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든 생명이 아니라 낳은 생명, 언제나 있었고 언제나 있을 그 생명을 나누어 갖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러므로 그의 생명에 동참하게 되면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그가, 그러니까 예수님이겠죠. 예수님이 성부를 사랑하셨듯이 우리 또한 성부를 그런 방식으로 사랑할 수가 있고, 그러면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자신이 가진 이 생명을 사람들한테 퍼뜨리기 위해서, 제 표현대로라면 좋은 전염을 시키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작은 그리스도가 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목적은 오직 이거 하나뿐이죠.